아, 용암, 용암만 찾으면 되는데 용암이 없네. 이거 용암이 없는 건가? 용암 그 호수? 내가 여기 뭐 두고 간 거 없나? 싹 비어갔네? 어떻게 엔더맨 잡다가 죽을 수가 있는 거지? 아니 도대체 용암, 요 물은 있는데 왜 용암이 없냐? 일단 저기 사탕수수가 있는 걸. <gasps> 와, 이게 물도 있고 용암도 있고 다 있네 얘. 일단 내려갑시다. 어, 잠 죽나? 어, 얘 투, 투명검이다. 어? <laughs> 아, 제발 어디로 좀 내려가게 해줘. 나. 나, 나 여기 있으면 안 돼. 아니야, 제발 제발. 나 진짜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단 말이야. 음. 어, 잠깐만, 이거 터, 터지면 안 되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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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나 죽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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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괜찮아? 여기 나무도 있어. 응? 이거 뭐해? 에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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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. 좀 더 캔 다음, 좀 더 캔 다음에 양동이 만들고 올라갑시다. 일단 올라가서 좀 다시 먹을 것 좀 많이 구하고 가야 돼. 식량난에 시달리면 큰일이거든요. 배고파서 죽고 그럼 진짜 억울하잖아. 오케이, 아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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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침. 아침인데 넌 왜 있어? 아니, 이거를 물에 빠져서 이렇게 하고 있네. 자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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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갈? 아, 자갈. 아이씨, 너 때문에 내가 불에 탈 뻔했잖아. 오케이. 여기, 여기 위에 스폰되어 있는 것만 다 죽일라 했는데 애기네? 나중에 커서 죽일게. 있어봐. 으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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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흠. 아, 아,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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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
아, 좌표 스샷 찍어놓고 이제 갑시다. 아, 이거 털어야 되냐? 털어야 되나 이거? 네, 혹시라도 저기에 좋은 템 있다? 바로 인생 역전이니까 갑시다. 그것도 있는데? 유적도 있는데? 다 있네 여기? 오, 어? 잠, 나 불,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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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보고 있었으면 죽었어. <laughs> 얘들아 안녕? 아이템을 볼 시간에 그냥 빨리 탈출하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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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케이. 뭐, 뭐, 뭐 챙겼어? 나 뭐, 뭐 있어? 오! Netherite, netherite. 오, 쓸데없는 거. 버려, 이거. 그리고, 오, 돼지고기. 오. 아니, 상자 어딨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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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음. 오, 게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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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이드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빨리, 빨리. 어, 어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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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안녕히 계세요. 아, 저기도 상자 있는데? 안녕, 안녕, 친구야? 아, 죽어. 제발 죽어. 아이, 겁나 쓸데없는 거밖에 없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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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이제, 이제 필요 없다. 아니, 뭔, 아니, 여기 네더 유적이라고. 아니, 잠깐만. <laughs> 네더 유적에서 뭔 돼지들이 살고 있냐? 이거 살짝 에반데? 이게 뭔 혼종이냐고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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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니, 블레이즈 망할. 아니, 왜 이렇게 어려워? 아니, 블레이즈랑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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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역겨운 놈들 다 모였네, 여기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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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많다, 뭐가 많다. 어, 블레이즈! 아, 근데 이거 왜 하필 netherite 세 개냐? 이름 쓰잘데기가 없는데. 철풀셋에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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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너 일로와. 쪼잔한 놈. 끔찍한 요새. 어, 끔찍한 요새는 맞는 것 같아. 아니, 왜 얘가 여기 있냐고요. 이거 말이 되냐고. 블레이즈 이거 똑바로 요새 관리 안 해? 어이가 없네.
어디서 쏜 거야? 뭐? 죽을 것 같으면 나갔다 들어오면 돼. 어, 열 개 됐다. 갑시다. 스무 개 정도면 뭐 이게 부족하겠어. 엔더펄 안 주면 때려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너의 목숨은 너가 하기 나름이야. 오호호호호. 아니 저 피해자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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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가 와서 맞아놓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네? 나한테 왜 그래? 얘들아, 좀 우리 각자의 인생을 살지 않을래? 와, 요 아래쪽에 몰려있는 거 봐. 혹시 모르니까 죽을 수도 있으니까 좌표 좀 스샷 찍어놔. 막 금 캐는데 좀비 피그맨 몇십 마리 와갖고 쳐맞아서 죽을 것 같거든요. 이 개... 개도래! 몰라. 그냥 가. 어떻게든 되겠지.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, 편안, 어, 편안. 다시 돌아가서 엔더맨을 잡읍시다. 그게 빠를 것 같아. 어. <laughs> 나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? 요, 여기 어디냐? 아니, 뭐야 이거. 지형 사기당했는데? 여기 요, 뭔 지형이냐 이거? 쟤 탈라면, 쟤 탈라면 뭔 낚싯대 필요해요? 낚싯대 그 버섯 합쳐야 되지 않나? 무슨 버섯이었는지 까먹었음. 파란 버섯이야, 빨간 버섯이야? 아니, 뒤틀린 버섯 하면 내가 못 알아듣거든요? 예, 뭐, 뭐, 뭐야? 파란 거? 오케이, 오케이.